송송 커플에서 송송 부부가 된 송중기 송혜교가 느닷없는 이혼설에 휩싸여 팬들의 분노를 샀다. 지난 이십일일 중국 다수 매체는 송중기와 송혜교의 이혼설을 제기했다. 이 중국 매체에 따르면 최근 인천국제공항에서 포착된 송혜교가 결혼반지를 끼지 않고 있었다. 이 매체는 송혜교의 손가락에 결혼반지가 없다는 것을 이유로 들며 송중기와의 이혼설을 제기했다. 또 이 매체는 송혜교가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송중기의 사진을 삭제했다고 알렸다. 하지만 송혜교의 에스엔에스에는 송중기와의 결혼식 사진, 태양의 후예 때 함께했던 사진 등이 그대로 있다. 이처럼 근거도 없고 뜬금없는 이혼설이 중국 매체 등에 의해 급속도로 퍼졌다. 하지만 느닷없는 중국발 이혼설에 송혜교와 송중기 측은 대응하지 않고 있다. 중국발 악의적 의혹 제기에 대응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한국 대중들이 가장 사랑하는 부부 중 한 쌍인 송송 커플의 이혼 보도에 팬들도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다. 고작 결혼 반지 하나로 이혼설을 제기하는 것에 대한 분노도 표출하고 있다. 한창 행복한 신혼을 보내고 있는 두 사람을 향한 악의적 보도 행태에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중국 매체들은 송중기 송혜교의 결혼식 당시에도 불법 드론을 사용해 생중계해 물의를 일으킨 바 있다. 앞서 송중기 송혜교 부부는 지난 일월에도 일본 도쿄를 함께 여행하는 모습이 포착돼 부러움을 사기도 했다. 한편 송중기와 송혜교는 이천십육 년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만나 이천십칠 년 부부의 연을 맺었다. 송혜교는 최근 박보검과 함께 티비엔 드라마 남자친구를 끝냈으며 송중기는 아스달 연대기로 안방극장 복귀를 앞두고 있다. 송혜교, 송중기 부부가 황당한 이유로 느닷없이 이혼설에 휩싸였다. 지난 이십일일 한국 시간 중국 차이나 프레스를 비롯한 다수의 매체는 송혜교, 송중기 부부의 이혼설을 제기했다. 두 사람의 이혼설을 제기한 이유가 황당하기 그지없다. 차이나 프레스는 인천공항에 나타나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 송혜교의 사진과 함께 송혜교가 결혼 반지를 손가락에 끼고 있지 않았다고 한 것.
이뿐만 아니라 송혜교가 인스타그램에서 남편 송중기의 사진을 삭제했다고도 덧붙였지만 현재 송혜교의 인스타그램에는 송중기와 함께 찍은 사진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두 사람의 이혼설에 양측 소속사는 이혼설은 사실이 아니다. 따로 대응을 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했다. 이 같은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 역시 느닷없는 이혼설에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송혜교와 송중기는 지난 이천십육 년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태양의 후예를 통해 인연을 맺고 실제 연인으로 발전, 비밀 연애 끝에 결혼까지 골인했다. 몇 차례의 열애설을 부인하다 깜짝 결혼 소식을 전해 많은 화제를 모았던 두 사람. 이후 송혜교는 속도 위반설에도 시달렸고 이번에는 결혼 반지를 끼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혼설까지 제기됐다. 대중에게 받는 사랑만큼 반대로 필요 이상의 관심으로 다양한 설에 시달리는 송혜교, 송중기. 참 피곤한 톱스타 부부다. 중국 매체들이 배우 송혜교 사진 오른쪽, 송중기 왼쪽 부부의 이혼설을 제기한 것과 관련해 결혼 반지를 끼지 않은 채 등장했다고 보도했다. 중국 차이나 프레스는 이십일 일 송혜교가 결혼 후 처음으로 결혼 반지를 끼지 않은 채 등장했다며 이 부부의 이혼설을 제기했다. 이 매체는 전날 싱가포르로 출국하기 위해 인천국제공항을 찾은 송혜교의 사진을 기사에 첨부했다. 또 이 매체는 과거 송혜교 사진을 예로 들며 송혜교가 공식 석상에서 늘 결혼 반지를 착용하고 있었다고도 설명했다. 같은 날 신화엔터테인먼트, 봉황망 등 다른 매체들도 송혜교 송중기 부부의 이혼설을 보도했다. 한편 송혜교 송중기 부부는 지난 이천십칠 년 시월 백년 가약을 맺었다. 송혜교는 지난 일월 티비엔 드라마 남자친구 종영 이후 휴식을 취하고 있으며 송중기는 최근 티비엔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 출연을 확정지었다. 아울러 송혜교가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송중기 씨와 함께 찍은 사진을 다수 삭제했다며 다소 황당한 이유를 제기했다. 송송 커플로 불리는 배우 송중기 송혜교 부부가 이혼설에 휩싸였다.
최근 중국 차이나 프레스를 비롯한 다수의 매체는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설을 제기했다. 이들은 황당하게도 이혼설의 근거로 송혜교 에스엔에스에서 송중기 사진이 사라진 점을 들었다. 아울러 송혜교가 공항에 등장했을 당시 결혼 반지를 손가락에 끼고 있지 않았다고 지적하며 인천공항에 등장했을 당시 송혜교의 사진을 공개했다. 해당 매체는 이혼의 근거로 송혜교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서 송중기 사진을 삭제했다고 말했지만 현재 송혜교의 인스타그램에는 여전히 남편 송중기와 함께 찍은 사진이 건재하다. 한 중국 네티즌은 원래 송혜교가 그렇게 사진을 가끔씩 지우기도 했다. 결혼 사진이 남아있으니 이혼은 아닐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 이 같은 중국 언론의 보도에 네티즌들은 반지 안 꼈다고 이혼하면 대한민국 대부분 다 이혼했겠네. 어디서 근거 없는 루머를 퍼뜨리나라며 불편한 속내를 감추지 못했다. 한편 송혜교와 송중기는 지난 이천십육 년 방영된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 이천십칠 년 결혼했다. 송혜교는 최근 종영한 남자친구 드라마에서 박보검과 호흡을 맞췄다. 송중기 또한 티비엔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로 곧 시청자들을 찾아올 예정이.